YTN 김대겸입니다.
북한이 김정은 국무위원장 추대 8주년인 오늘 그동안의 민생 행보를 나열하며 우상화에 열을 올렸습니다. 조선중앙통신은 김정은 국무위원장 추대 이후 무한한 정의 세계를 뜨겁게 절감하는 매혹과 흠모의 나날을 보내왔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면서 지난 2020년 수해 현장에서 직접 차를 몰며 피해를 파악한 일화와 코로나19 유행 당시 대책, 올해 수도와 지방 격차를 줄이겠다며 내놓은 지방발전 20승 10정책 등을 구체적 사례로 들었습니다. 합동참모본부는 한미일 3국이 제주 남쪽 동해상에서 사흘 동안 진행해온 다영역 연합훈련 프리덤 엣지가 오늘 오후 마무리된다고 밝혔습니다. 합참은 지난 27일 대잠전 훈련을 시작으로 해상미사일 방어훈련, 방공전 훈련, 해양차단 훈련 등 모두 7개 훈련을 진행했고 이를 통해 북핵 미사일 위협에 대한 억제와 대응 능력을 높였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이번 훈련에서 3국의 다양한 전력을 활용해 수상과 수중, 공중 위협에 대한 대응 능력을 높였고 사이버 방어 훈련까지 최초로 진행했다는 점에서 의의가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북한에서 남한 드라마를 보고 유포했다는 이유로 공개 처형한 사례가 있다는 탈북민의 증언이 나왔습니다. 결혼식에서 신부가